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부터 끝절 오십사 절 말씀까지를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 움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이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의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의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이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게 되는 주님의 사마리아 여행기 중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화 있을진저라고 저주하시는 그런 말씀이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떤 분노하신 모습, 어떤 그런 의에 대해서 의분을 못 참으시고 이렇게 열변을 토하시는 어떤 이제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예수님의 얼굴이 그렇게 웃는 얼굴은 아니셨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는 길에 이제 제자들을 향하여서는 영의 눈이 밝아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표적을 보고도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깨닫지 못하는 당시의 백성들을 바라다 보면서 눈이 밝아야 된다. 그래야 온 몸이 밝아진다. 이런 이제 원리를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영안이 열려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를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서 이 우리에게 영안의 모습을 말씀하신 후에 이제 제자 이제 그 바리새인과 또는 율법 교사들을 저주하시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영안은 어떻게 밝아져야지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 말씀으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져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 속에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빛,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아놓으신 이 빛이 여러 가지로 인해서 어두워져 있으면 볼 수가 없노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래서 우리 속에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뜻을 보며 살게 하옵소서. 그런 이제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첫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 속에 바리새인들 이제 가졌던 그런 모습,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이런 깨달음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시면서 주님은 첫 번째 요구가 탐욕과 악독을 버리고 자선을 베풀어라, 이렇게 이제 첫 번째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을 바꾸어서 내 속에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우리 속에 있는 모든 탐욕과 욕심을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들어 흩어 섬기며 구제하는 일에 사용하게 하옵소서. 자선을 베풀게 하옵소서. 이제 개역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이제 구제한다는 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늘 자선이라는 말로다가 표현을 합니다. 자선을 베풀게 하옵소서. 욕심을 버리고 가지고 있는 것을 흩어 구제하고 자선을 베풀게 하옵소서. 나눔의 삶을 요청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마 손을 씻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냥 손을 씻으시면은 그 이제 유대인의 율례, 장로의 유전에 합한 그런 모습이 되실 텐데 일부러 그러셨는지는 모르지만 손 안 씻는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이 아주 굉장히 표정이 달라지고 기분이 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바리새인들은 꼭 손을 씻는데 정결예식을 집안에 들어올 때 꼭 하는데 이게 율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인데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바라다 보실 때 그들의 속마음을 알아차리신 주님이 겉과 속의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겉은 번지르 하지만 깨끗하게 그릇을 닦은 것 같지만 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모든 탐욕을 버리고 그것을 흩어 구제하고 자선을 베푸는 일에 써야 된다, 이런 깨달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어쩌면 이 진리는, 이 가르침은 모든 세대에 걸쳐서 필요한 가르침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어떤 그 이제 사회 사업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이렇게 흩어 구제하는 일, 흩어서 자선을 베푸는 일은 커트라인이 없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남에게 베풀고 나누고 자선을 베풀고 구제하는 이 일은 커트라인이 없다. 이 말은 끝이 없다라는 거죠. 언제나 얼마만큼 언제든지 많이 끝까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우리를 따라오는 것, 우리에게 같이 붙어서 하나님 나라 심판대 앞에까지 가서 설 수 있는 것이 자선이다. 이런 이제 깨우침을 이제 알려주셨습니다. 뭐 물론 탈무드에도 나오는 이야기죠. 에, 내가 지금 임금님 앞에 불리움 받아서 가야 되는데 같이 좀 가달라 그랬더니 에, 이제 친구 셋이는데 그 첫 번째 친구는 그래 갈게, 그리고 이제 말만 하고 안 가는 겁니다. 에, 둘째 친구는 갈게, 그리고 임금님의 그 궁궐 앞에 가서 이제 더 이상 안 갑니다. 근데 셋째 친구는 내가 같이 가줄게, 그리고 임금님 앞에까지 가서 이 친구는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노라. 첫 번째 친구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만나는 친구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거 심판대 앞에 서려고 우리가 죽을 때 우리를 빠이빠이 하는 것은 그냥 살다가 만난 친구는 갈게 라고 말만, 같이 갈게 말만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궁궐 문 앞에까지 같이 가주는 거는 가족들이다. 가족은 그 죽음의 현장에까지 같이 가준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까지 같이 따라가주는 그 친구는 내가 베푼 자선, 구제가 하나님 앞에까지 같이 따라가준다. 이런 탈무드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탐욕을 버리고 흩어 구제하며 자선을 베풀고 하는 것은 커트라인이 없는데, 마지막 심판대 앞에 가서 섰을 때 끝까지 나를 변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자선이다라는 그런 탈무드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유대 백성들의 가르침 속에는 이 자선이 굉장히 많이 강조되고 있고, 자선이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까지 같이 따라가서 이 사람이 이런 일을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변호해 준다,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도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우리는 이제 겉과 속이 같아야 되는데, 우리 속에 있는 모든 탐욕, 욕심을 버리고 흩어 구제하여 자선을 베풀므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질 수 있는 너희가 깨끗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 온전한 자리에 세움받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흩어 구제하는 일, 하나님 우리가 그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사십이 절 말씀부터 보면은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이제 어, 저주하시면서 하는 말이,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즉 물질의 이 형식을 갖추고 십일조를 잘 드리면서 진짜로 버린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공의는 버렸다. 그런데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형식도 있어야 되지만 거기에 정신이 같이 따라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릴 때 그것은 바로 형식과 겉과 정신, 형식과 정신 그 뜻이 무엇이냐를 함께 가야지 된다라는 이제 그런 깨달음입니다. 어떤 신학교 교수가 십일조는 구약 이야기지 신약은 기독교인은 십일조 안 해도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서 문제가 됐었는데, 성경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도 십일조를 드리되 라고 하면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십일조 하지 말라는 말은 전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십일조라는 정신, 이것의 그 형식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왜 십일조를 드리는지에 대한 그 마음, 그 정신을 놓쳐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십분의 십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십분의 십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분의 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허락해 주신 것 그 열 개 중에 하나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분의 구를 주시는 것이다. 제가 평생 주장하고 고백하는 것은 십일조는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십분의 구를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이다. 여러분, 드린다고 했을 때는 아쉽잖아요. 아깝잖아요. 그런데 사실 십분의 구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놀라운 은혜가 된다는 사실. 바로 이 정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에 대한 깨달음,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된다. 형식만으로 가능하지 않고 내용과 그 뜻이 새겨져야지 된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십분의 구를 받는 감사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형식과 함께 그 정신이 하나님을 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져서 이 귀한 사실을 깨달아 알므로 십분의 십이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을 돌려드림으로 십분의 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율법 교사가 이번에는 예수님께 나와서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 모두를 율법 교사들도 같이 모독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이제 저항을 하고 대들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들을 향하여서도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하고 사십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우고 너희는 손가락 하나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율법 교사들은 율법을 해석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것 해야 된다, 저것 해야 된다, 이렇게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짐을 지웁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들은 안 진다는 거죠. 손가락도 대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말만 하고 자기네들은 빠졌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정말 영의 눈이 열려서 볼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해지된다는 것입니다. 말만 하지 말고 그 말과 함께 너도 그 짐을 지고 가라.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남을 향하여 가르치고 남에게 좋은 말하고 이런 사람들 자체가 말만 하지 말고 같이 짐을 지고 가라. 손가락도 하나 대지 않았는데 그 손에다 이제 그 손으로 짐을 잡고 같이 들어주고 같이 지고 가고자 하는 이 동행하는 마음, 이 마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의 지혜가 이제 되는 것이다. 영의 눈이 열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아는 것만 가지고 되지 않기 때문에 아는 것만큼 행하게 하시고 그리고 남에게 요청하는 것만큼 내가 그 짐을 같이 지겠습니다라는 이런 이제 정말 넉넉한 마음으로 주님의 경건을 이루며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주님의 뜻을 바라볼 때 탐욕을 버리고 그리고 흩어 구제하는 자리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감격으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하는 십일조의 정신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우리가 말하는 것만큼 남에게 요청하는 것만큼 우리도 함께 그 짐을 지고 걷는 자리에 서게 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을 때 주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영의 눈이 열리는, 그래서 우리가 고백한 찬송가 가사처럼 성결키 위해 기도하고 주님 따라가고 주님 안에서 이제 온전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서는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